첫 번째 종목으로 일단 상담해드릴 종목은 범양건영입니다. 어, 범양건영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네, 네, 범양건영 일단 어, 칠사팔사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어, 전문가님 다시 방송에서 뵙게 돼서 무척 반갑습니다. 상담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수가 구천오백오십 원, 비중 삼십 퍼센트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범양건영 음, 정책주로도 손상이, 손색도 없고 그다음에 이전에는 이제 정책 인물 관련주로도 상승했었던 모습이죠. 아, 정책주로 이제 상승 모습은 현재 나오고 있고 어, 일단 건설 경기에 대한 정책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범양건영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자리에서 매물 차익 실현이 일부 나왔다 하더라도 어, 충분하게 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어, 차트 보시면 이런 거죠. 어, 기관들 수급들이 현재 들어와 있고 외인들 수급들도 일부 들어와 있습니다만 이렇게 이제 세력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 있는 종목들은 요 앞에 있는 수급들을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급등 이후에 눌릴 때 거래량이 급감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는 일단 상승 여력이 좀 크다라고 좀 보실 수 있고 어, 현재 자리에서 어, 상승 모습이 이어진다 그러면 직전에 이렇게 보시면 이런 저항들, 요 저항이죠. 강하게 저항이 돼 있기 때문에 일단 목표가를 만 삼백 원으로 일단 보시고 하단으로 갔을 때, 그죠? 하단으로 갔을 때는 육천사백삼십 원으로 일단 손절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